오백오 장 찬송하십시다. 오백오 장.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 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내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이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복음 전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보내심을 받지 않았으면 전파할 수 없고, 전파하지 않았으면 복음을 듣지 못하며, 듣지 않았으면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고, 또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런즉 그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세상 사람들, 이방인들을 말씀합니다. 이 이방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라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사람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할 만하기 때문에 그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단순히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분을 믿는다고 고백이 바로 그 이름을 믿는 것이고 부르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듣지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라고 합니다. 지금처럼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방송이나 인터넷이나 유튜브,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 등등 수많은 매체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정보나 소식을 듣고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 걸 금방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소식이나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전해줘야 합니다.
전해주는 소식이나 정보를 듣고서 그 사실을 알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에 대한 소식을 듣지 못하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말씀합니다. 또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떻게 전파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들을 수 있도록 전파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고, 그 전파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 곧 부르심을 입은 사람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전파하는 사람, 곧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우리나라에 외국 선교사들이 오지 않았다면, 그들이 파송받고 보냄을 받지 않았다면 어떻게 우리 한국에 이런 많은 교회가 생길 수가 있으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외국의 수많은 선교사들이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우리나라에 와서 어눌한 말을 배워서 복음이라도 전파했기 때문에 그 복음의 소식을 들은 조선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예수 믿게 되어서 이렇게 큰 교회들과 수많은 예수 믿고 구원 얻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서 삶을 운운하는 것을 봅니다. 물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삶을 아름답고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사는 참된 삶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삶을 핑계대면서 전혀 생활 가운데 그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그게 과연 옳은 삶이겠습니까? 물론 삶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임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삶을 보여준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그러한 삶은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이나 불신자도 잘 삽니다. 착하게 살려고 하고 바르게 살려고 하고 공의롭게 살려고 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착한 행실로만 예수님을 전하라고 한 적 없습니다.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결국 수많은 전도자들, 사도들은 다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핑계댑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사, 받을 사람은 다 구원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택한 사람은 하나님이 다 구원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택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내어서 전해줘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 하실 것이지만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도들과 복음 전하는 자들이 먼 나라까지 생명 걸고 가서 복음을 뭐하러 전합니까? 복음 전하는 사도들이 그렇게 수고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택한 백성 구원할 건데 우리가 뭐하러 그 가서 고생하고 수고하고 예수 믿으라고 이야기할 필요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다 핑계요, 변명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잘못 오용한 것입니다. 이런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은 사람은 가서 열심히 일해서 배로 남기지 않습니까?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냥 가서 땅에 파묻어 둡니다. 주인이 와서 얼마나 수고하고 이윤을 남겼냐 물었을 때 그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온갖 변명과 핑계를 하지 않습니까? 그대로 땅속에 파묻었다가 돌려주면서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두려워서 땅에 감추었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몰랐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못 안 거예요. 게으름을 핑계대면서 주인이 다 알아서 할 뿐이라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삶을 통해서 예수님 보여줘야 됩니다. 간혹 이런 얘기 듣습니다. 아, 저 교회 다니는 아무개 때문에 내가 교회 안 나가고 싶다고. 여러분, 정말 우리 자신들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 내 가족들, 내 친척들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는 아유, 우리 아버지 때문에, 우리 엄마 때문에, 우리 형님 때문에, 우리 누누, 누님 때문에, 우리 언니 때문에, 아이고, 나 막 교회 예수 안 믿을란다, 교회 안 나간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가 힘은 들어요. 정말 예수 믿는 사람답게 보여주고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돼. 근데 힘이 들지 어떻게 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좀 더 헌신해야 되고, 내가 좀 더 희생해야 되고, 내가 좀 더 따뜻한 사랑의 말을 해줘야 되고, 내가 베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잔소리하고 말은 다 하는데 가슴에 따뜻한 말로 안 다가오고 정말 예수 믿는 사람다운 모습을 우리 못 보여주는 그런 사람들이 간혹 주변에 있는 걸 봐요. 참 안타까운 얘기를 듣게 되죠. 저도 여러분도 정말 우리가 삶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 같은 그렇게 보여줄 수 있어요. 말이 전하려면, 이 말이 능력이 있으려면 내 삶이 따라야 되거든요. 그게 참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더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고 성령 충만하도록 그렇게 간절히 구해야 되는 것이죠.
들을 수 있고 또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게으름이나 믿음 없음을 핑계대거나 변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복음 전한 자들의 발을 어떻게 외칩니까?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삶이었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제자의 삶이라 하는 것이죠. 사람의 발이라도 똑같은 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약으로 달려가는 발이 있고 생명을 살리는 데 달려가는 발이 있다는 것이죠. 조폭의 발은 제약으로 달려가는 발이요, 일이구 구급대의 발은 사람을 살리는 데 달리는 발인 것이죠. 우리는 어떤 발이 되어야 합니까? 생명을 살리는 발, 복 있는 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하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말씀합니다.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그런데 발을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대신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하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들으러, 말씀을 사모해서 말씀을 묵상하여 교회로 달려오고, 그죠? 말씀 듣는 곳으로 달려가는 그런 복된 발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좋은 복된 발, 생명의 발이 다 되고 아름다운 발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 우리가 묵상하면서 생활 가운데 예수님을 전하고 내 삶으로 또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복된 발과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